봄날씨로 점치는 풍년운세. 삼진날 청명한식 이야기. 맑으면 풍년, 흐리면 흉년. 전통 봄날 시점 대공개. 제비가 돌아오는 삼진날부터 한식까지 농사운세 미리 보기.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요즘 완연한 봄이 찾아오니 마음도 설레지 않으세요? 옛날에는 삼진날, 청명, 한식 같은 봄날 특별한 날씨를 보며 그해 농사의 풍흉을 미리 점쳤다고 해요. 삼진날엔 제비가 돌아오고 나비가 날아다니는 봄의 시작이라 맑으면 풍년이 온다고 믿었고, 바람이 불면 삼농사가 잘 된다든지 지역에 따라서는 오히려 조심해야 한다든지 서로 다른 이야기가 전해졌답니다. 청명은 이름처럼 맑고 따뜻해야 농사와 업에 좋다는 속신이 많았어요. 특히 천둥이 치면 흉년이 들거나 나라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여길 정도로 날씨 하나에 마음을 졸이곤 했다고 합니다. 한식 역시 날씨가 좋으면 농사도 풍년, 비가 오면 어획량이 많아진다고 믿는 지역도 있었다고 하니 참 신기하죠. 결국 이런 날씨점들은 그저 미신이 아니라 농사에 모든 걸 걸었던 조상들의 간절한 기원이 담긴 생활 과학이었을 거예요. 오늘 이 봄날씨 이야기 여러분께도 작은 설렘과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농사든 일이든 모든 앞날이 풍요롭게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